오, 오, 아파요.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에? 뭐야, 왜 때려요? 어제부터 서버 내에서 저를 자꾸 때리는데 저 이제 서버 내에서도 적인가요? 저는 형님들하고 같이 친해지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어쩔 수 없네요. 이미 한번 죽었습니다. 이미 저 핀또 나갔습니다. 저 지금 이미 핀또 나갔어요. 씨부레 다 뒤질 줄 아세요. 어디가 이씨, 어디가? 나 핀또 나갔다고 이미 이씨. 왔다. 와, 인원 졸라 많네. 아따, 겁나 아파요. 와, 연턴. 와, 몇 명이야 이씨. 끝까지 간다 나. 형님 썰자 하러 오세요. 경로까지 한 이억만? 아니다, 이억까지도 필요 없을 거야. 일억만 발라보자. 유, 제발! 야, 따라오지 마! 으아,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으아, 뚜릉형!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우! 우후! 오, 쉣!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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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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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베르 좋았고요. 아, 존나 재밌다. 아, 겁나 재밌다. 아, 씨부레. 배려하세요. 배려하세요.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배려하세요. 집 가, 집 가. 삼 초 준다. 일, 이, 삼, 사. 아이, 집에 가라니까요, 형님들. 집 가세요, 뜨릉 형님. 집 가세요. 말씀드렸어요, 형님. 집 가세요, 형님. 뮨 받았어요? 뮨법사부터. 집중. 집중해보세요. 따이 잘 가시고요. 다음 어둠을 건너 건들면 분다. 바로 보시고요. 옆에 거 레드. 레드 보세요. 레드 보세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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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마피아. 발 걸었고요. 턴 한 번만. 잘 가시고요. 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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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 잘 가시고요. 테리, 테리. 찡따오, 찡따오. 잘 가시고요. 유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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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우와! 까비요. 괜찮아요. 저는 돈이 존나 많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 돈이 존나 많거든요. 마법사 연구실 가겠습니다. 아, 가자. 자, 일단 여기 저장해놓고, 여기도 저장해놓고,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게끔 여기도 저장해놓고, 한번 텔해주고. 자, 어디 보자. 후! 저 여기 있어요, 형님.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뜨릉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이 이동하시면 다 죽습니다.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저기 있습니다, 형님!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형님! 엠탐 해야지! 엠탐 해야지! 엠탐합니다. 엠탐합니다. 풍동 내 겁니다. 풍동 통제합니다. 풍동 통제합니다. 풍동 오지 마세요. 옵니다, 옵니다. 애들 잘라 먹으러 갑시다. 배려하세요. 풍동 배려하세요. 애들 잘라 먹으러 갑시다. 찌랭이들, 찌랭이들 배려시킵시다. 잘 가시고요. 집 갑니다. 집 갑니다. 두 분 집 갈게요. 자, 일단 제가 잠깐 집 갔다 올게요. 왜냐면 지금 정비를 한번 안 했거든요. 정비 좀 하고요. 집 가세요. 사냥 안 됩니다. 여기 사냥 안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유후. 일단 투망 없는 따오형부터. 와, 배를 잠깐 했다가 다시 왔다가 다시 활 걸었다가 배를 시켜야지. 유후, 투망 걸었다가 따봉 봤다가 후, 형님 잘 가시고요. 뜨령어 봤다가 형님 재밌게 노세요. 자, 풍등 갔다 올게요. 자, 랄 보자. 잘 가시고요. 거길 왜 바로 옆으로 떨어지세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건드리지 말라니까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제 여자친구한테 전화 좀 잠깐 걸고요.
여보세요?
자기야, 나 조금만 한, 한 시간만 더 해도 될까요?
응.
오케이, 고마워요.
응.
아, 들어오세요! 한 시간 더 남았다! 열두 시까지니까 한 시까지 놀아보자! 어, 좋아요. 몹들이 많이 몰렸어요. 그러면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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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집중. 아, 뮨 받네요. 뮨 오졌구요. 아, 뮨은 좀 아닌데, 그니까. 와, 그런데 시부레 열세 명 죽였거든요. 뮨이 있든 없든 시부레 다 녹여버리면 돼요. 경로로 사면 돼요. 괜찮습니다. 경로 가겠습니다. 그냥 이미 눈 돌아갔어요. 뮨부 시켜버리겠습니다. 이걸 넣어주고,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어디서 사냥할 것 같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돌아다녀 볼게요. 오이구, 오이구, 방풀 오지구요. 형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광고료가 달달하네요, 형. 달달달달하네요, 형님. 라리 형님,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편하게 방풀하십시오. 그냥 편히 보십시오. 광고료 감사합니다. 야, 바로 배를 타는 거 보세요, 깐부형. 깐부형이 여기서 하는구나. 여기였구나, 우리 깐부형. 아직 뮨을 못 배우셨던데요. 사 층 통제입니다. 뭐하냐고요? 노는 거죠 뭐. 마피아 들어가세요. 마피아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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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피요. 만피요. 빨물이요. 빨물 만피요. 들어가세요. 공매님 들어가세요. 빨물 만피요. 만피요. 만피 못 보셨어요? 만피요. 들어가세요. 돈 더 쓰세요. <laughs> 단체로 옵니다. 어허, 단체로 옵니다. 이거 단체로 오기 있깁니까? 그러면 나는 여기 가서 놀아야지. 드렁형 들어가세요, 형님. 형님 어디 가셨어요, 형님? <laughs> 아, 다 죽여버려야지. 어디 있으십니까, 형님들? <laughs> 카메 왜 안 감냐고요? 저기 약한데 무슨 카메를 갚습니까? <laughs> 아니, 저기 약한데 무슨 카메를 감아요. 제가 감을 카메가 어디 있어요? 아니, 감고 싶어도 감을 수가 없어요. 저기 약한데 어떻게 카메를 감아요? <laughs> 아, 전설이랑 가냐고요? 전설이랑을 왜 갑니까? 저기 약한데. <laughs> 우와! 아이고야, 뜨릉형 그만 죽일까? 아, <clears throat> 이거 저것인가? 뜨릉형님!
엉아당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나도 저러고 놀고 싶다.
<laughs> 아, 너무 재밌네. 아이고, 엠탐하겠습니다. 없지요? 없지요? 아무도 못 오죠? 아무도 못 오죠? 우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야가! 뮨인가 보다. 와, 뮨 받아도 녹죠? 진짜 발겼죠? 따오 형님 어디 가세요, 형님? 걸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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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죠, 따오 형님! 따오 형님 배려하셨네요. 우리 따오 형님 배려하셨네요. 따오 형님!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두망? 누가 제일 약할까요, 여기서? 누가 제일 약할까요? 딱 봐도 이 캐릭이 제일 약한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베르 좋구요. 우후, 빨물이면 충분해요, 우리 형들. 빨물이면 충분해요. 하나 잡았구요. 따오요. 아이고, 너무 많이 오셨어요, 형님들. 베르 했다가 다시 날라서 풍룡으로 가서 사 대일 오지구요, 지리구요, 레리꾸구요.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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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야 미치겠네 진짜. 아이고 어떡하냐. 왔다따따따따라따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호잇 또또또 뚜두뚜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 자, 형님 빨리 따라오세요 형님. 잘았자 아짜 와줘 와이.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형님 빨리 오세요. 형님 저 여기 있죠 형. 형님 알겠어요. 다른 걸로 변신해 드릴게요 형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형님. 금방 화살만 차고. 아. <laughs> 형님 귤떼기로 변신하신 거예요 형님? 어! 발록! 발록 발록! 안 놀아요? <laughs> 유쾌한 척 하시면 안 놀 겁니다. 유쾌한 척 하시면 안 놀 겁니다 형님들. <laughs> 지금이라도 중재 원하시면 중재해드립니다. 아, 중재 원하시면 중재해드릴게요. 지금이라도 긴발 주세요. <laughs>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뾰롱. 여기서 유 여기서 싸워야겠네요. 여기서 싸워야겠네요. 그림자 분신술입니다. 내가 누군지 모를 겁니다. 그림자 분신술입니다. 완벽한 그림자 분신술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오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오입니다. 칠 호까지 있습니다. 와, 근데 작업장 진짜 쩐다 진짜. 와, 이거 뭐 할 말이 없네 이거. 오, 좋아요. 잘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좋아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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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아가고 있어요. 우! 깜짝아. 몇 대 몇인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명. 아직 열 번이나 이득이 남았네요. 감사합니다. 오호, 따오형, 따오따오형. 어허, 깐부형 왔고요. 어허, 많이도 왔네요. 아이고, 나 잡으려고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형님들. 전화 잡으려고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형님. 와다다다다다다다. 잠깐만요. 안녕히 계세요. 자, 어디 있을까요? 적혈분들은 어디 있을까요? 어디로 숨은 걸까요? 라인이 한 명한테 쫄아서 어디로 숨은 걸까요? 어디 계십니까 형님들? 어디 숨으셨습니까? 오만의 탑 들어가셨습니까 형님들? 야, 다 오만의 탑에 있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왜 오만원 탑 안 들어갔어요 형님? <laughs> 게일! 야, 불고기 게일. <laughs> 우와! 그냥 없어져 버리네요. 그냥 스르르르 없어져 버리네요. 아이고 저기님 죄송해요. 진짜 저경님 죄송합니다 형님. 지금이라도 군주님한테 말씀하시면 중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중재 원하시면 예, 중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